우리 앞에는 승리가 예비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우리에게 승리를 주심을 믿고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5장의 말씀을 통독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부활에 대하여 15장 1에서 11절. 그리스도교 복음의 핵심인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 역사적 확실성. 1에서 2절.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전한 복음을 상기시킴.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은 너희가 알고 믿음 안에 선 것이라. 내가 전한 그 말을 굳게 믿고 지키면 구원을 받으리라. 3에서 4절. 복음의 핵심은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임. 내가 전한 복음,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심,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심. 5에서 8절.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증인은 많이 있음. 부활하신 주님을 목격한 사람들, 게바, 베드로, 12제자, 500여 형제, 야고보, 자기 자신, 바울. 9에서 11절. 그리스도의 부활은 바울 자신의 회심으로도 입증됨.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던 자라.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려 하여 내가 더 많이 수고하였노라. 그러나 이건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다. 나와 사도들이 전파하는 것은 복음이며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15장 12에서 19절. 그리스도교 신앙과 선교의 근거인 그리스도의 부활. 12절. 부활이 선교의 핵심 주제인데 어떤 사람은 부활이 없다 하기도 함. 13에서 15절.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부인은 곧 그리스도교 신앙과 선교 전체를 부인하는 것임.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부활도 거짓이고 그렇다면 우리가 전한 복음도 헛것이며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라. 우리가 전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부활인데 이 모든 것이 다 거짓이 되는 것이라. 15에서 18절. 성도의 부활이 그리스도교 신앙의 요체임을 강조함. 부활이 없다면 믿음도 헛되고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라. 19절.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 15장 20에서 28절. 성도들의 부활과 만유 회복의 보증인 그리스도의 부활. 20에서 22절. 그리스도의 부활은 성도들의 부활을 보증함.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생겼듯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23절 부활의 차례. 그리스도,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24에서 26절 성도의 부활 이후 모든 원수가 멸망받음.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 권세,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께 바치실 것이라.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27에서 28절 성도의 부활과 그리스도의 승리로 만유가 본래의 창조 질서로 회복됨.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 아들 자신도 하나님께 복종하게 되리라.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15장 29에서 34절 부활 신앙과 성도의 삶의 실제적 관계. 29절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죽은 자들을 위한 세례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 30에서 32절 부활 신앙에 근거한 바울 자신의 삶의 예를 제시함. 우리가 왜 위험을 무릅쓰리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부활이 없다면 목숨 걸고 싸우지 않고 먹고 마시자 하였을 것이라. 33에서 34절 성도의 부활 신앙에 근거하여 의를 행해야 함. 악한 동무들에게 속지 말라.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15장 35에서 49절 동식물과 천체의 다양성 및 대표 원리에 근거한 부활체의 존재와 상태 설명. 35절 부활의 몸은 어떠한 것인가? 36에서 38절 부활의 가능성과 부활체의 변화를 설명하기 위한 씨의 사례 제시. 씨를 뿌리는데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리라. 씨는 나중에 다른 형체로 변화되는 것이라. 하나님이 그 뜻대로 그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바울은 여기서 부활 이후 사람이 어떻게 변할는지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39에서 41절 부활체의 근본적 변화와 영광을 암시하기 위한 동물의 몸 및 천체의 다양성 제시. 육체는 다 다르도다. 사람의 육체, 짐승의 육체, 새의 육체, 물고기의 육체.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고 하늘에 속한 영광도 있고 땅에 속한 영광도 있도다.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 별, 별과 별의 영광도 다르도다. 42에서 44절 부활의 가능성과 부활체의 근본적 변화를 설명함. 죽은 자의 부활, 썩지 아니할 것으로 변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 강한 모습으로 변화됨, 신령한 몸으로 변화될 것임. 45에서 49절 땅에 속한 아담과 하늘에 속한 그리스도의 대조, 살아있는 영, 살려주는 영, 육의 사람, 신령한 사람, 흙에 속한 사람, 하늘에 속한 사람, 흙에 속한 자의 형상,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
15장 50에서 58절 최후의 부활과 승리에 대한 확증 및 부활 신앙에 근거한 삶의 권면. 50에서 53절 그리스도 재림 시에 입게 될 부활의 몸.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마지막 때에 죽지 않고 들림을 받는 사람도 있을 것이라. 마지막 나팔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라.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54에서 57절 사망에 대한 완전한 승리의 선포와 감사. 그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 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58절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라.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첫째로 성도의 최후 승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습니다. 15장 57절에서 사도 바울은 대단히 중요한 사실을 언급합니다. 여기에서 주제는 이김입니다. 이김은 이김이되 특별히 성도의 이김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반드시 이깁니다. 우리는 반드시 사망 권세를 물리치고 최후 승리를 얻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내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승리를 확신하지 못할까요? 승리의 확신은커녕 왜 자주 넘어질까요? 이유는 단 하나, 자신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백날, 첫날 바라보십시오. 여러분 자신의 장점을 잘 살려 집중적으로 쳐다보십시오. 여러분, 그 안에 구원의 소망이 있을까요? 승리의 소망이 있을까요? 세상에 있는 어떤 슈퍼스타일지라도 구원의 소망은 없습니다. 자신을 한없이 긍정하고 싶고 바라보고 싶지만 사실은 전혀 아닙니다. 나 자신 안에서 느끼는 것은 오직 절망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나 자신을 버리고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주님은 이 세상의 가장 강력한 힘인 사망 권세를 이기신 분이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단의 공격을 물리쳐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주와 동행한다면 우리는 주님의 제자들이 걸었던 길, 믿음의 길, 승리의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그것도 주님의 제자들처럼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축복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진실로 사랑하셔서 우리와 늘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 안에 힘과 능력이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 최후의 승리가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두려워 떠는 사람이 아닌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를 선포하며 사는 주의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고 그 믿음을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께 표현하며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최후 승리의 깃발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